오늘이 12월 17일 목요일 새벽, 지금 시각이 새벽 5시 40분입니다. 새벽 5시 40분인데 올해 들어서 가장 추운 날씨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영하 11도가 나오네요. 이 다른 데보다도 이 과천이 경마장이 좀 더 2, 3도 더 낮은데 지금 현재 영하 11도로 나오거든요. 엄청 추운 날씨입니다. 이 추워도 이제 우리 말 관계자들, 경주마를 관리하는 우리들은 또 조교를 합니다. 가장 모두가 다 힘들지만 제가 말을 타봐서 아는데 가장 힘든 사람들은 역시 말 타는 사람들입니다. 말 타는 기수나 우리 조교자들 진짜 힘듭니다. 이 손이 말을 타다 보면은 그냥 손이 굳어요, 굳어. 경주로인데 이 보통 우리가 말간에서 6시부터 일을 시작하면은 경주로는 6시 10분에 개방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말들이 이제 6시 10분 땡 되니까 이 경주로 문을 열어 가지고 첫 말들이 지금 주로로 지금 들어오고 있네요. 어쨌든 날씨는 추운데 이 가로등불에 왠지 따뜻함을 느낍니다. 네, 말들이 이제 서서히 나오고 있네요. 이제 기수들도 미리 와 있기 때문에 요 앞에 기수네. 기수들도 미리 나와 가지고 자기가 탈 말들 이 우리 직원들이 끌고 나오면 기승을 하는 겁니다. 이제 말들이 많이들 타고 나오네요. 이 추운 날씨에 말을 타면은 진짜 조금 가다 보면 손이 굳어가지고 말 타고 내리면 손이 애릴 정도로 애려. 야, 어른아, 근데 너 이게 뭐야? 안경이 뭐가?
이거요? 스키 고글이에요, 스키 고글.
스키 고글이야?
<laughs> 네.
사쿠라 들으면 너무 추워가지고 그런가? 바람 불어서?
눈이 막 눈물 나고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그래서 눈을 뜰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가?
네.
진짜 나도 말 타봤자면 눈이 시려가지고 그냥 눈물이 막 나오니까 엄청 춥네.
네.
몇 마리나 조개냐 하루에?
8마리, 7마리.
그래도 많이 하네. 이렇게 온몸을 그냥 다 바람을 막아도 눈은 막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 때는 뭐 상상도, 우리 말 탈 때는 그냥 눈 보안경 이렇게 쓴다는 상상도 할 수 없었는데 지금 박으름 기술 보니까 스키 보안경을 썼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눈도 완전히 그냥 이 바람에 저항을 받을 수 없게끔, 이 바람에 보호할 수 있게끔 이렇게 완전 무장했네요.
엄청 추워요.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다시 해봐. 야, 좋아요, 구독은 제대로 해야지.
날씨 추운데 고생하시는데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아유, 박으름 기수 우승 많이 해요.
네.
얘 누구지? 혁아, 손 시렵냐, 얼마나? 손 얼마 시려워? <laughs> 좀 시려. 너 다행이다. 좀 시려워, 뭐. 말 타고 얼마나 시렵냐. 왼손은 그냥 주머니에 넣었어. 손이 얼어가지고 지금 주머니에, 한 손은 주머니에 넣었네요. 이게 말들은 조결해가지고 땀들이 많이 나네요. 그래도. 이 말은 추위에 강하고 더위에는 약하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훈련하고 나니까 말들이 지금 땀을 많이 흘리는데 오히려 말들은 씩씩하고 건강해 보이네요. 지금 기승하는 22조 기승자는 안병기 조교사네요. 안병기 조교사. 지금 말들도 양 너무 추우니까 운동하기 전에 이렇게 옷을 입히고 조교하는 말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지금 안병기 조교사가 기승한 말도 지금 말 옷을 입혀가지고 조교하네요. 땀이 이렇게 많이 나가지고 말에서 땀이 엄청나잖아요. 네, 이렇게 말들이 땀이 나가지고 안개 끼는 것 마냥 엄청 땀을 흘리네요. 뿌여잖아요. 이게 땀이에요, 땀. 이 말들이 이렇게 춥다 보니까 이렇게 담요를 입혀가지고 조교들 하잖아요. 이 말도 지금 담요를 입혀가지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운동하고 있다가 기승자 오면 이제 기승할 겁니다. 조교하고 들어온 말인데, 말옷 입혔잖아요. 이 발주 연습하는 말들도 이렇게 담요 입은 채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저 말은 지금 발주대를 안 들어가지고 눈 가리개 가면을 씌워가지고 발주 들어가는 연습을 하고 있네요. 이 눈 가리개 아예 앞에 하나도 안 보이게 지금 눈을 가려 놓은 거거든요. 날씨가 추우니까 어쩔 수 없이, 원래는 이 담요 없이 이렇게 발주 연습을 해야지 정상인데 날씨 추우니까 입은 채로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겁니다. 아이고는 발주대로 안 들어가네. 발주대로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가면 씌워가지고 들어가는데 눈 가리개 가면 씌운 상태에서도 안 들어가고 있네요.
이 참 말들이 발주 잘 들어가 가지고 가만히 서 있다가 요동하지 않고 가만히 서 있다가 스타트도 좋아 가지고 해야지만이 참 좋은데, 말 발주대 안 들어가는 놈, 들어가가지고 요동치는 놈, 또 늦발주하는 놈, 참 이러한 악벽이 있는 말을 만날 때마다 이 우리 말 관계자들, 특히 조교사는 참 힘듭니다. 그게 그런 말들 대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다시 들어가는 시도를 하는데 들어가라! 아이고, 아이고, 또다시 참 이렇게 발주대를 안 들어가다 보면 이 말을 가면 이 말한테 몇 명이 붙어가지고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 거야? 잘하고 있어.
직원들 몇 명이 붙어가지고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나저나 언제 한번 식사 한번 하자.
진짜 이리 담요들을 다 입은 상태로 발주 연습을 또 하려고 하네요.
오래돼.
새벽 조교 시간에 이렇게 또 발주 연습을 하고 그러는 겁니다. 아이고, 잘 들어갔네요, 저는. 그 옆에 요 놈이 또 안 들어가가지고 저 들어간 말 발주 끊으려고 그러네요. 어? 이리 와봐. 말이 서리가 꼈어. <laughs> 어? 말한테 서리가, 어휴. 말이 지금 조교를 하고 나서 땀을 많이 흘렸습니다. 이 땀을 많이 흘렸는데 날씨가 추우니까 온몸에 서리가 꼈네요. 서리가. 땀이 나면서 그게 그냥 얼어붙은 것 같아요. 이 구보를 타면서도 담요 입혀가지고 이렇게 구보를 타고 있네요. 담요들 입혀가지고. 박태종 기수네요. 오래간만에 나와가지고 지금 아무래도 이 말들도 담요를 입히고 타니까 좀 부자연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보통 때 담요를 입혀 타는 말들은 담요 입혀가지고 조교를 하는 말들 보면은 이 체중 조절하기 위해서 담요를 입혔는데, 지금 오늘같이 추운 날은 체중 조절이 아니라 이 몸을 좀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담요를 입힌다고 봐야 됩니다. 저희도 어렸을 때 말 탈 때는 너무 춥다 보니까 진짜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만 소주도 한 잔씩 먹어가면서 말을 탔습니다. 그 정도로 추웠습니다. 근데 요즘은 덜 추운 것 같아요. 그래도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보면. 이 추울 때 이렇게 말을 타면 손이 굳어가지고 말에서 내리고 나면 손이 애립니다. 애려. 그러니까 얼마나 추우면 그냥 거의 전부 다 지금 말들이 거의 대부분이 지금 담요를 씌우고 말을 타잖아요. 담요를 씌우고 지금 조교를 하고 있잖아요.
앰뷸런스!
어우, 이 말은 떨어져 혼자 다니네. 아이고.
바깥쪽으로 빼서 타세요. 사람 누워있어. 바깥쪽으로 좀 빼세요. 사람 누워있어.
이 낙마를 하고 나면은 이 말은 뛰어다니지만 기승자가 이렇게 떨어져서 누워있기 때문에 말 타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주위 말 타는 사람들한테 이게 신호를 보냅니다. 이 사고 예방을 위해서. 조교하는 와중에 지금 기승자가 떨어져 가지고 저기 누워있네요. 누워있어서 지금 주로에 지금 앰뷸런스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은 이 낙마라는 기수들이 기승자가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위험합니다, 솔직히. 특히 아이고, 저 떨어진 말은 막 뛰어다니네, 지금도. 방마된 말은 지금 막 뛰어다니고, 저 말에 기승했던 기승자는 지금 누워 있어 가지고 앰뷸런스에 실으려고 지금 저 안에 앰뷸런스가 있네요. 이 기승자들이 가장 많이 낙마하고 다치는 날이 보통 수요일날. 수요일날은 월화 이틀간 말들이 쉬고 수요일날 조교를 하다 보니까 많이 까붑니다. 많이 까불어 가지고 수요일날 이 낙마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경주에 방마된 말이 많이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오늘같이 추운 날, 날씨가 춥다 보니까 아무래도 말들이 몸을 많이 풀라 그러는지 많이 까부릅니다. 까불어 가지고 기승자가 낙마를 많이 하는 경향이 있는데, 조금 전에 양 말이 계속 기승자를 떨으키고 말은 뛰어다니고 주로에 뛰어다니고, 지금 기승자는 저기 앰뷸런스에 실으려고 지금 앰뷸런스에 싣고 있네요. 지금 앰뷸런스에 싣고 있네요. 많이 다쳤나 본데요. 이렇게 조교하다 보면은 이 굉장히 많은 낙마 사고로 인해서 많은 기승자들이 다칩니다. 그래서 이 경마장이 뭐 산재율이 우리나라의 1, 2위를 다툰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조교 중에도 낙마를 해서 부상을 많이 입기 때문에 항상 조교 시간에는 앰뷸런스가 두 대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 두 대가 대기하고 있고, 이제 부상당 기승자를 싣고서 앰뷸런스가 나가고 있습니다. 경주로 바깥으로 나가고 있는데, 이 와중에도 어쨌든 말들 타면서 지금 조교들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새벽 조교 현장이 굉장히 위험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누구야?
아직 확인 안 되고 있습니다.
아직 하직이 안 돼?
예, 예.
이 조교하는 시간에 이렇게
현장 마무리됐습니다.
조교하는 시간에 산업안전관리원이 3명이 배치돼 가지고 계속 경주를 지켜보면서 기수가 낙마하거나 저분이 지금 산업안전관리요원이거든요. 앰뷸런스에 실은 거 보고 또 자기 위치로 가는 중이네요. 조교하는 시간에 이렇게 3명이 배치돼 가지고 계속 경주에 사고 있을 때마다 안전관리원이 또 여러 명 있어 가지고 사고 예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병합조교 하면서도 이렇게 다 담요 씌웠잖아요.
안녕하세요.
에이, 오늘 춥긴 춥네요. 제가 지금 핸드폰을 갖고서 지금 촬영을 하는데 손을 내놓고 이렇게 촬영하는데 손이 막 떨려요. 손이 굳어 굳어. 굉장히 춥네요. 지금 발도 시렵고, 제가 서 있는 제가 지금 손도 시렵고 발도 시려운데, 예, 말을 타고 있는 기승자는 얼마나 춥겠어요. 예, 오늘 추운 날씨 속에서 조교를 마무리하고 저는 이 제 숙소 개인 사무실에 들어왔습니다. 이 개인 사무실에 들어왔는데 지금 저의 모습이 오늘 새벽에 이 조교를 한 현장에서 있었던 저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완전 무장을 하고 조교를 관찰하는 조교사인 제가 이렇게 완전 무장을 했는데도 발이 시렵고 춥더라고요. 근데 이 말을 타는 기승자들, 그리고 이 말하고 생활하는 우리 직원들 정말로 추위 속에서 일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열심히 일들을 해가지고 좋은 경주를 만들려고 좋은 말을 만들고 있다는 것을 우리 시청자들이 이해해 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직원들 이 추위에도 열심히 하는 모습 아름답지 않습니까? 화이팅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